진도 육 점 사의 강진이 강타한 알바니아에선 복구를 위한 기도와 구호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진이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지진으로 인한 피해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주준성 통신원이 전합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새벽 네 시경 진도 육 점 사의 강진이 알바니아 수도와 인근 두러스 투마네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새벽 취침 중에 발생한 사건이라 시민들이 대피할 겨를이 없어 피해 규모가 상당히 컸습니다. 현재까지 사십일 명이 사망했습니다. 건물 잔해를 정리하는 가운데 사망자 수가 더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은 두러스 투마네 지역입니다. 현재까지 이십오 명이 사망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곳입니다. 이미 붕괴된 형체를 알 수 없거나 벽들이 무너진 곳, 출입이 통제된 곳, 추가 붕괴가 예상되는 곳 등 피해 규모가 상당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구호단체와 교회, 그리고 국내 언론사들이 들어와 상황을 파악하고 돕고 있습니다. 현재 이재민을 수용한 텐트에는 음식과 물, 의복 등은 어느 정도 확보된 상태인데 매트리스가 부족합니다. 추워지고 습기가 가득한 바닥에 스폰지 매트리스를 바로 깔다 보니 사람들은 냉기로 추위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구십팔 년 코소보 사태 때 알바니아로부터 도움을 받았던 코소보 정부가 이번 지진 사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돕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도 삼십만 달러를 보낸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선교사인 이곳 팔십여 명의 한국 교민들의 직접적인 피해 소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섬기는 교회의 성도들의 다양한 피해 소식을 전해 듣고 마음 아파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경찰은 오늘 이렇게 라인을 그어놓고 시민들의 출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모를, 어, 추가적 붕괴에 지금 경찰과 군 병력이 들어와서, 어, 복구 상황을 진행하고 있는데 속히 이 지역이 빠른 복구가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의 많은 기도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툴만에서 CGN투데이 주준성 통신원입니다.